왜 여자들은 정말 온갖 빨들이 있거든요. 화장빨부터 시작해서 머리빨까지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우리 여자들한테 있어서의 최고의 빨은 뭐다? 머리빨이다. 이 머리빨이다. 머리카락을 샴푸하고 나서 트리트먼트하고 나서 만들어주는 이런 헤어 에센스, 또 헤어 크림, 뭐 헤어 미스트까지 총출동 한번 해봤습니다. 과연 뭐가 괜찮은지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. 조윤주, 오늘은 헤어 줌! 자, 첫 번째 상품은 카디뷰 프로페셔널 아사이오일. 이 상품은 우리 헤어쌤 추천. 딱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거는 딱 스타일링하기 전에 바르기에 너무너무 괜찮다. 젖은 머리 상태에도 괜찮고 그리고 또 볼륨 주기에도 너무너무 괜찮다. 보통 이런 오일류 같은 경우는 볼륨이 꺼지거나 약간 숱이 없어 보이거나 뭔가 휑해 보이거나 그런 부분을 굉장히 감안해서 만든 상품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상품은 어떻게 쓰는 게 좋다? 그냥 뭐 젖은 모발이든 아니면 머리 스타일링 하고 나서 또 한 번 도포해 주셔도 찰랑찰랑이는 머리로 만드실 수 있다. 이어지는 케라스타즈입니다. 이 상품은 뭐가 좋냐면 향기가 나요. 이름 자체가 뭐냐면 퍼퓸이에요. 퍼퓸. 에센스인데 퍼퓸이에요. 케라스타즈는 제가 지금 현재 뭐 샴푸도 써보고 있고 트리트먼트도 써보고 있지만 이 에센스가 굉장히 좋다. 생각해보니까 얘도 케라스타즈네요. 얘는 헤어 로션. 그래서 굉장히 산뜻하게 쓸 수 있다. 나는 향이 좀 좋았으면 좋겠어 하신 분들은 이 상품. 머리카락이 조금 더 산뜻하게 잘 스며들면 좋겠어. 뭔가 오일리한 거 말고 흡수가 잘 되는 거였으면 좋겠어. 저는 이 케라스타즈, 이 초록 색깔 이것도 괜찮아요. 역시 미용실에 유통되는 이런 헤어 디자이너분들의 프로페셔널 라인이어서 만족하리라는 생각이 들고, 여러분 이게 뭐냐면 투겟헤어 크리스탈 티어즈, 닥터스칼프에서 이제 만들어내는 상품일 겁니다. 투겟헤어라고 해서 유피토스 아시죠? 그 유피토스의 약간 자매품 같은 그런 상품이거든요. 이 상품은 딸기 향이 나요. 그래서 우리 딸내미가 굉장히 좋아하는 유리알 에센스 같거든요. 그래서 보통 이런 류의 에센스의 무거움을 얘는 살짝 뺀 산뜻한 오일 에센스여서 굉장히 좋다. 이 상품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머릿결 고민인 여성분들이라면 다 알만한 상품이에요. 모로칸오일 트리트먼트. 마치 이걸 쓰면 머리카락이 회복되고 머리카락이 마치 살아나는 듯한 그 느낌을 받는다. 실제로 딱 이걸 썼을 때 머릿결 좋아지는 걸 느끼세요. 그리고 저 또 홈쇼핑 언니잖아요. 이거 실크테라피. 근데 저는 조금 무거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파마머리이신 분들, 컬은 있지만 약간 부슬부슬하신 분들 쓰시기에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 조윤주에게는 조금 무겁더라. 이거는 뭐냐면 그레이트 헤어라고 해서 오일에 미끈미끈한 것도 싫고 너무 가벼운 것도 싫고 그 딱 적당한 포뮬러가 전 굉장히 좋은 것 같고, 나는 머리가 좀 죽는 게 싫어하신 분들, 머리 볼륨이 나는 정말 완전 기하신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세요. 자, 이거는 누들앤부라고 여기께 애기 냄새 나는 걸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상품 제 머리카락에도 leave-in treatment로 쓰지만 우리 테이랑 아루랑 머리 빗어줄 때 우리 테이 지금 머리 기르고 있어서 여기 귀를 넘겨주고 있거든요. 그럴 때 뿌려주셔서 너무 좋고, 또 우리 여아들 머리 묶을 때 잔머리 삐져나오는 것도 있잖아요. 그럴 때 뿌려주셔서 너무너무 괜찮고, 그래서 이 상품은 향이 다한 상품이다. 그리고 바르는 상품 아니고 leave-in treatment여서 손에 묻거나 손에 남거나 손에 끈적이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서 얘도 괜찮다. 나는 이거 향이 너무 좋아. 다 썼어. <laughs> 자, 이거는 밀크바오밥 헤어 오일 미스트. 얘랑도 일맥상통하는 게요. 보통 이렇게 뿌려주는 상품 같은 경우는 잔머리템으로도 너무너무 좋을 거고, 요거는 남녀노소 모두 다 쓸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순둥순둥 미스트 타입이다. 요거 두 개는 산뜻한 세럼 타입이다. 그리고 요 나머지는 전부 다 오일 타입이다. 이것은 볼륨 드라이를 원하실 때, 이것은 향기를 원하실 때, 또 요것은 탈모 클리닉에서 사용하는 상품이니만큼 산뜻한 걸 원하실 때, 요것은 머리카락의 트리트먼트를 원하실 때, 요것을 왜 빠글빠글 파마이신 분들, 볼륨이 자연스럽게 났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은 실크테라피 추천하겠습니다. 베스트 픽 하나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?
네.
그치?
네.
이 중에서 써본 중에 최고로 좋은 거? 케라스타즈! 이건 제가 왜 사게 됐냐면 전체 염색을 한 날이었나 봐요. 전체 염색을 한 날에는 머리카락 상하는 게 그냥 눈에 띄게 보여지거든요. 근데 이거를 원장님이 발라주신 거예요. 딱 발라주자마자 원장님 저 그거 살래요. 진짜 괜찮다. 그래서 저 조윤주의 2023년도 제가 써본 헤어 상품 중에서의 베스트 픽은 뭐다? 이거다.